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지만 쉽게 이야기하기 어려운 주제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이유에 대한 깊이 있는 성찰입니다. 이 주제는 우리 모두에게 무거운 질문을 던집니다. 왜 어떤 사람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날까요? 이것이 과연 전생의 죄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더 깊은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고통의 원인을 카르마 혹은 전생의 죄로 돌립니다. 특히 힌두교나 불교의 영향을 받은 문화권에서는 이러한 해석이 일반적입니다. 힌두교에서 카르마는 우주의 법칙으로 여겨집니다. 카르마는 행위 또는 원인과 결과를 의미하며 과거 우리가 한 행위의 결과가 현재에 나타난다고 봅니다. 힌두교의 교의에 따르면 현세의 부귀를 전생에 의한 보상으로 생각하며 현세의 고난을 내세의 보상을 받기 위한 기회로 여기게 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장애는 전생의 악업에 대한 과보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자칫하면 단순하고 비인간적인 판단으로 흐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것이 단지 벌을 받기 위해서라고 단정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생각입니다. 이러한 해석은 장애를 가진 분들과 그 가족들에게 더 큰 고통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난 모든 존재는 사랑받을 이유와 의미가 있으며 장애 역시 영혼의 여정 속에서 매우 특별한 방식의 체험과 빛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더 깊이 있게 이해해야 합니다. 장애를 불완전함으로 보는 시각은 철저히 육체 중심적인 시각입니다. 하지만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장애는 불완전함이 아니라 다른 차원의 완성을 향한 통로일 수 있습니다. 철학의 시각에서 장애를 다룬 연구에 따르면 장애와 관련된 제도, 정책, 관행의 도덕적 본질과 그것들이 장애인과 사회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에 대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의료적 관점에서만 장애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존재론적이고 철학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다리로 움직이며 세상과 소통합니다. 하지만 장애를 가진 사람은 물리적 제약 속에서 다른 방식의 의식을 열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각장애인은 더 깊은 청각과 직감을 통해 세상을 인식합니다. 언어장애인은 침묵 속에서 내면의 언어를 개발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보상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서 오직 그 길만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깨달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일반인보다 뛰어난 음악적 재능이나 촉각적 능력을 보여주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신체적 제약이 오히려 다른 감각을 극도로 발달시키고 내면의 세계를 더 깊이 탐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지적장애를 가진 분들 중에는 순수하고 맑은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잡한 사회적 계산이나 편견 없이 진실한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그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오히려 인간의 본질을 발견하게 됩니다. 장애를 가진 사람은 세상의 편견과 싸우고 때로는 외면을 당하며 존엄을 스스로 증명해야 하는 전장을 살아갑니다. 그 길은 지옥과도 같지만 거기서 우뚝 선 사람은 아무도 범접할 수 없는 존재의 빛을 발산합니다. 많은 장애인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내 삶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내 불편한 몸보다 나를 불쌍히 여기는 당신의 시선이 더 아프다. 이런 깨달음은 아주 강한 영혼만이 선택할 수 있는 길입니다. 역사를 보면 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장애를 극복하며 인류에게 큰 업적을 남겼습니다. 헬렌 켈러는 시청각 장애를 극복하고 작가이자 사회운동가가 되었고, 스티븐 호킹은 루게릭병을 앓으면서도 물리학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이들의 삶은 장애가 제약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가능성을 여는 열쇠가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장애를 가진 한 사람은 단지 그 개인의 인생뿐 아니라 가족, 사회, 공동체 전체를 일깨우는 교사입니다. 부모는 무조건적인 사랑과 인내를 배웁니다. 건강한 자녀를 둔 부모와는 다른 차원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조건 없는 사랑, 희생적인 사랑, 그리고 인내하는 사랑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형제 자매들은 책임감과 이해를 배웁니다. 어린 나이부터 다른 사람을 돌보고 배려하는 마음을 기르게 되며 이는 그들의 인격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사회는 포용과 다양성의 본질을 마주하게 됩니다. 장애인을 위한 시설과 제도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성숙한 사회로 발전하게 됩니다. 점자 블록, 엘리베이터, 휠체어 접근 가능한 건물들은 모두 장애인분들 때문에 만들어졌지만 결국 모든 사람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그 한 사람의 존재로 인해 수많은 사람의 영혼이 함께 성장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카르마나 전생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것일까요? 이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불교의 경우 선업선과 악업악과 같은 인과법칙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좀 더 유연하게 받아들여 현실의 고난을 숙명론적으로 수용하는 입장보다는 자유의지를 중시하는 자기결정론적인 측면을 더 강조하는 편입니다. 카르마는 단순한 벌이나 보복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아직 배우지 못한 진실을 체험하도록 도와주는 설정일 수 있습니다. 어떤 영혼은 힘을 너무 남용한 생을 살았기에 이번 생에서는 타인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보는 삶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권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무시하며 살았던 영혼이 이번에는 겸손함과 의존성을 배우기 위해 장애를 가진 몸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영혼은 타인을 돌보는 삶을 더 깊이 체험하고자 장애를 가진 자식의 부모로 태어나기도 합니다. 평범한 부모 역할보다 훨씬 더 깊고 강렬한 사랑을 경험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또 다른 경우로는 영혼이 더 큰 사명을 위해 장애라는 도구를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통해 세상에 메시지를 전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벌이 아니라 더 깊고 절실한 사랑을 체험하기 위한 의지 있는 설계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종교에서는 장애와 고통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힌두교의 교리에 의하면 해탈에 도달하지 못한 자들은 우주 안에서 끊임없이 낳고 죽기를 반복하며 윤회합니다. 인간이라 하더라도 다음 생애에는 짐승으로 태어나기도 하며 신으로 태어나기도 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장애는 영혼의 진화 과정에서 필요한 경험 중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무명을 멸해서 모든 존재가 상이상대한다는 연기의 관계에 있음을 올바르게 보는 것이 고뇌의 속박을 벗어나 이상을 달성하는 길, 즉 해탈의 도라고 봅니다. 불교적 관점에서는 장애 역시 깨달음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고통을 통한 구원과 성장을 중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이 인류 구원의 길이었듯이 개인의 고통도 영적 성장과 구원의 과정으로 이해됩니다. 하지만 어떤 종교적 해석을 받아들이든 중요한 것은 장애를 가진 분들을 판단하거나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존재 자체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아무리 영혼의 시각에서 의미를 찾으려 해도 장애를 가진 삶은 몸으로 겪는 슬픔과 외로움, 분노와 절망이 너무나 큽니다. 일상생활의 불편함, 사회적 편견, 경제적 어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감 등 현실적인 고통들은 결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부모님들의 걱정과 미안함, 형제자매들의 부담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 고통의 이유를 묻는 것보다 그 삶의 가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장애를 가진 분들은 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보다 더 강한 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돌보는 존재가 아니라 그들로부터 존재의 본질을 배우는 존재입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삶에 대한 의지, 작은 것에 대한 감사, 순수한 사랑과 기쁨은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다행히 현대사회는 장애에 대한 인식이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라는 범주는 자본주의의 태동 이후 근대적 노동이 확립되는 과정에서 발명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장애라는 개념 자체가 사회적으로 구성된 것이라는 관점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장애를 개인의 문제로만 보았다면 현재는 사회적 환경과 제도의 문제로 보는 시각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장애인이 불편을 겪는 것은 그들의 몸 때문이 아니라 그들을 배려하지 않은 사회 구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인식 변화는 매우 긍정적입니다. 장애를 가진 분들을 시혜의 대상이 아닌 권리의 주체로 보는 관점, 그들의 독립성과 자율성을 존중하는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장애인 예술가, 스포츠 선수, 학자들의 활동이 널리 알려지면서 장애에 대한 편견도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취는 장애가 가능성을 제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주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흥미롭게도 많은 장애인분들이 뛰어난 창조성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제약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창의적인 해결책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방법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새로운 방법을 개발하게 되고 이것이 창조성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고통과 한계를 경험한 사람들이 더 깊이 있는 예술과 문학을 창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표면적인 행복보다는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부분을 탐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베토벤은 청력을 잃고 나서 더욱 위대한 음악을 작곡했고, 프리다 칼로는 척추 손상으로 침대에 누워 지내면서 독특하고 강렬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이들의 작품은 고통을 통해 승화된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 장애인 가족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에는 좌절과 절망을 경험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전혀 다른 차원의 성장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사랑의 의미를 새롭게 깨닫게 됩니다. 조건부 사랑이 아닌 무조건적인 사랑, 성과나 성취와 관계없는 존재 자체에 대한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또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사회적 성공이나 물질적 풍요보다는 함께하는 시간, 작은 진전, 서로에 대한 이해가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게 됩니다. 인내와 끈기도 기릅니다. 빠른 결과를 기대할 수 없는 상황에서 오랜 시간 기다리고 노력하는 법을 배웁니다. 이는 삶의 다른 영역에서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공감 능력이 발달합니다. 자신의 고통을 통해 다른 사람의 고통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되고 이는 더 성숙한 인간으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됩니다. 장애인분들은 우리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 우리에게 진정한 인간의 가치가 무엇인지 가르쳐 줍니다. 생산성이나 효율성이 아닌 존재 자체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 둘째, 사회의 포용성을 확장시킵니다. 장애인을 위한 시설과 제도는 결국 모든 사람을 위한 것이 됩니다. 노인, 임산부, 어린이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셋째, 기술 발전에 기여합니다. 장애인을 위한 보조 기술들은 인공지능, 로봇 기술, 의료 기술 등 다양한 분야의 발전을 촉진합니다. 넷째, 정신적 성숙을 도와줍니다. 그들과의 만남을 통해 우리는 편견을 버리고 다양성을 받아들이며 더 깊이 있는 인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장애인 당사자들의 목소리입니다. 많은 장애인분들이 자신의 삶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처음에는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것이 내게 주어진 특별한 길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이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을 경험하고 다른 사람들이 느낄 수 없는 것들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장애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집중할 수 있었고 더 깊이 사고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장애가 없었다면 이런 능력을 발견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의 존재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변화하는 것을 봅니다. 가족들이 더 따뜻해지고 친구들이 더 깊이 있어지고 사회가 더 포용적이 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내가 이 세상에 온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러한 목소리들은 우리에게 큰 깨달음을 줍니다. 장애는 불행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완성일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첫째, 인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장애를 불쌍하게 여기거나 동정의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완성된 존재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둘째, 환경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물리적 환경뿐만 아니라 사회적, 문화적 환경을 더 포용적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셋째, 소통하는 것입니다. 장애인분들과 자연스럽게 소통하고 교류하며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넷째, 배우는 것입니다. 그들로부터 진정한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배우는 것입니다. 다섯째, 지원하는 것입니다. 필요한 도움을 제공하되 그들의 자율성과 존엄성을 존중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입니다. 많은 영적 전통에서 고통과 제약을 영적 성장의 기회로 봅니다. 장애 역시 이러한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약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내면으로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외부 세계에 의존할 수 없기 때문에 내면의 자원을 개발하게 됩니다. 또한 고통을 통해 연민과 자비심이 깊어집니다. 자신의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게 되고 이는 더 큰 사랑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많은 종교에서 고행이나 금욕을 통해 깨달음을 추구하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자발적으로 제약을 가함으로써 영적 성장을 도모하는 것입니다. 장애는 이러한 영적 수행이 자연스럽게 주어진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기술의 발달로 많은 장애들이 극복되거나 완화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의족, 의수, 인공달팽이관, 뇌-컴퓨터 인터페이스 등 다양한 보조 기술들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적 해결책과 함께 더 중요한 것은 사회적 인식의 변화입니다. 장애를 고쳐야 할 결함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인간 다양성의 한 부분으로 인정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미래의 사회는 더욱 포용적이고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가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자신의 고유한 특성을 인정받고 그것을 바탕으로 기여할 수 있는 사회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애는 전생의 죄에 대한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의 선택일 수 있으며 더 깊은 사랑과 자각을 위한 통로입니다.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은 제한을 통해 더 넓은 의식을 열고 타인과 사회에 깊은 영향력을 남기는 삶입니다. 왜 하필 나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이것입니다.
이것은 벌이 아니라 영혼이 사랑을 배우고 주기 위해 자청한 여정일 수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완전합니다. 다만 그 완전함이 다른 방식으로 표현될 뿐입니다. 장애는 불완전함이 아니라 다른 형태의 완성입니다. 우리는 장애를 가진 분들을 불쌍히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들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말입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듭니다. 그들이 보여주는 용기와 희망, 순수함과 진실함은 우리 모두에게 빛이 됩니다. 장애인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잘못한 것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아이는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소중한 존재입니다. 처음에는 왜 우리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원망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여러분은 다른 부모들이 경험할 수 없는 특별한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를 통해 무조건적인 사랑이 무엇인지, 인내가 무엇인지, 진정한 기쁨이 무엇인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작은 진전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 현재에 집중하는 능력, 다른 사람의 아픔을 이해하는 깊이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이는 여러분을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족의 경험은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힘들 때는 주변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십시오. 같은 경험을 하는 다른 가족들과 교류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무엇보다 자신을 돌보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행복해야 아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웃음이 아이에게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불완전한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다른 방식으로 완성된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때로는 세상이 냉혹하게 느껴질 수도 있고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안에는 다른 사람들이 가지지 못한 특별한 빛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은 소중합니다. 여러분이 겪은 어려움과 극복의 과정, 그 속에서 발견한 작은 기쁨들은 모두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을 사랑하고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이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자신의 한계에 좌절하지 마십시오. 대신 자신만의 독특한 가능성을 발견해 보십시오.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 여러분만이 줄 수 있는 감동이 반드시 있습니다. 꿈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방법은 다를 수 있지만 꿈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많은 선배들이 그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꿔주십시오. 동정이나 연민의 시선이 아니라 존중과 인정의 시선으로 바라봐 주십시오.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은 동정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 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작은 배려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길을 비켜주는 작은 친절, 자연스러운 대화, 진심 어린 격려 한마디가 그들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무엇보다 그들로부터 배우려는 마음을 가져주십시오. 그들이 보여주는 삶에 대한 의지, 작은 것에 대한 감사, 순수한 마음은 우리 모두에게 소중한 가르침입니다. 영적 성장을 추구하는 분들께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장애인과의 만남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소중한 기회입니다. 그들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강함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습니다. 봉사나 도움을 줄 때도 주는 자와 받는 자의 구분을 넘어서십시오. 오히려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받고 있을 수 있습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그들과 만나십시오. 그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되 그 고통에만 머물지 마십시오. 그 고통 너머에 있는 빛과 희망을 함께 발견하십시오. 무엇보다 모든 존재의 신성함을 인정하는 마음을 기르십시오. 장애가 있든 없든 모든 존재는 동등하게 소중하고 완전합니다. 카르마에 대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카르마는 기계적인 보복 시스템이 아닙니다. 카르마는 영혼의 성장과 학습을 위한 우주의 교육 시스템입니다. 현재의 상황이 과거의 행위 때문이라고 해서 그것이 운명이라고 체념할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순간의 선택과 행동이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과거에 무엇을 했든 현재 순간부터 새로운 카르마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용서하고 봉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그것이 새로운 긍정적 카르마가 됩니다. 장애 역시 카르마의 관점에서 보면 영혼이 더 큰 사랑과 지혜를 배우기 위해 선택한 경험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영혼은 더욱 성숙하고 완전해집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분들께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세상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만남, 모든 경험, 모든 도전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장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그 의미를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고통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깊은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입니다. 모든 제약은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하는 계기입니다. 모든 고통은 더 깊은 사랑을 배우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성장은 모든 사람의 성장입니다. 한 사람의 빛은 모든 사람에게 빛이 됩니다. 장애를 가진 분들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선물은 존재의 소중함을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성과나 성취가 아닌 존재 자체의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완전합니다. 다만 그 완전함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표현될 뿐입니다. 우리의 과제는 그 다양한 완전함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이유에 대해 깊이 있게 성찰해 보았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장애는 단순한 불행이나 전생의 죄에 대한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영혼이 더 깊은 사랑과 지혜를 배우기 위해 선택한 특별한 여정일 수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각자의 방식으로 완전하며 각자의 역할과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애를 가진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진정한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가르쳐주는 소중한 교사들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그들의 용기와 희망, 순수함과 진실함에서 우리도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을 찾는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소중합니다. 모든 존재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습니다. 장애가 있든 없든 우리는 모두 하나의 큰 사랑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는 형제 자매입니다. 이 세상이 더욱 포용적이고 따뜻한 곳이 되기를 바라며 모든 존재가 자신의 고유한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 모두에게 깊은 성찰과 따뜻한 사랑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